안녕하세요. 팔월 팔일 금요일 오후 십사 시 이십 분 기준 금요일 에이씨 다시 안녕하세요. 팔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나스닥 선물 흐름과 전략 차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제 팔월 칠일 목요일 마감 시황부터 보겠습니다. 시가는 이만 삼천사백십팔에서 출발을 했고요. 고점은 이만 삼천육백칠십일, 저점은 이만 삼천삼백이십구, 종가는 이만 삼천사백구십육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시가가 이만 삼천사백십팔. 자, 요 부분에서 시작을 했고요. 음, 그 다음 고점이 이만 삼천육백칠십일. 자, 여기까지 고점 찍었고요. 그 다음 저점은 이만 삼천삼백이십구. 자, 종가는 이만 삼천사백구십육에 마감을 했죠. 하루 거래량은 약 오십오만 칠천 계약, 오일선은 이만 삼천이백사십육 부근이었어요. 전체 흐름은 초반에 전고점 돌파를 어, 시도했지만 어, 이만 삼천육백칠십일 요 자리에서 강한 매도 압력이 나오면서 상승이 꺾였습니다. 어, 이후에 이만 삼천삼백이십구까지 밀렸다가 후반에 되돌림이 나왔지만 종가는 전일 대비 소폭 하락 마감물이 되었고요. 자, 어제 제시했던, 오후에 제시해드렸던 전략 리뷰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전략은요, 중심선 재지지 후 단기 반등 매수였습니다. 자, 진입 구간을 이만 삼천사백사십에서 사백육십.
자, 여기에서 사백육십 구간. 자, 요 구간으로 봤고요. 어, 장중 중심선 지지 반, 지지 후에 반등이 나오면서 이만 삼천오백 부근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상승을 했죠. 자, 목표 구간 하단 터치를 어, 해서 절반 청산이 가능했고요. 남은 물량 상단 목표까지는 닿지 못했지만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자, 요, 요 부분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요 부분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 창출 충분히 가능했던 그런 구간이고요. 여기서도 이 차에 걸쳐서 두 번 들어가실 수 있었던 그러한 전략, 요 자리, 요 자리 두 번 짜드렸고요. 두 번에 걸쳐서 수익 창출 가능했던 전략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전략은 중심선 어, 이탈 시 되돌림 매도였습니다. 조건은 이만 삼천사백이십 이탈 시 이만 삼천사백이십 이탈 시에 매도로 들어가는 전략이었고요. 저 이 전략은 새벽에 예, 여기 구간이 무너지면서 이만 삼천삼백육십까지 하락을 했죠. 자, 여기까지 하락을 하면서 목표 구간 깔끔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전형적인 단기 조정 시세를 준 그런 케이스였고요. 자, 세 번째 전략은 고점 갱신 시 단기 추격 매수였어요. 자, 조건은 이만 삼천오백십 돌파였어요.
자, 손절이 이만 삼천사백칠십이었고요. 목표가가 이만 삼천오백팔십에서 육백이십까지였어요. 자, 요 전략도 오후에 진입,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은, 자, 여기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깔끔하게 수익 챙기고 나오실 수 있었던 그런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일, 어, 변동성이 크면서 매수, 매도 양방향 모두 기회가 있었고요. 상단 돌파까지 모두, 어, 새 전략 정확하게 적중을 한 그러한 전략을 제시해 드린 날이었습니다. 자, 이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흐름 좀 살펴볼게요. 팔월 팔일 금요일 흐름. 자, 현재 어, 시가가 이만 삼천오백십팔에서 시작을 했어요. 자, 요 부분에서 오늘 시가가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고점이 이만 삼천오백팔십삼. 요 부분 고점 나왔고, 저점이 지금 현재, 어, 이만 삼천오백십육. 요 자리에요. 예. 자, 오후 두 시 십오 분 현재가 이만 삼천이백, 아, 이만 삼천오백이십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약 이만 삼천구백 계약 정도가 되고 있고요. 오일선은 이만 삼천삼백팔십 부근입니다. 자, 흐름 보면 시가 이후 좁은 박스권에서 등락을 계속하고 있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시초가 부근, 예, 요 안에서 지금 등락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상단 이만 삼천오백팔십, 오전에도 매도세가 강하게 나온 자리라 저항이 뚜렷하고요. 하단 이만 삼천오백이십 부근은 여러 번, 한 번, 여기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매수세가 유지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힘의 균형이 상하단 모두 견고하게 형성이 된 전형적인 단기 박스권 구조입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시면 RSI는 현재 오십이 전후로 과매수나 과매도도 아니고 중립 구간이고요. 방향이 아직 확실히 안 잡혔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 볼린저 밴드는요, 상단이 이만 삼천오백육십 대, 여기 오백육십 대, 하단이 이만 삼천오백삼십 대, 중심선 부근에서 등락 반복하고 있어요. 상하단 모두 명확하게 막혀 있어서 단기 박스권이 뚜렷한 자리입니다. MACD를 보면 시그널선과 거의 붙어있는 상태라서 골든 크로스나 데드 크로스가 확정되지 않았어요. 이 말은 아직 추세 전환 신호가 뚜렷하지 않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오일선 흐름은 현재가가 오일선 위쪽에 있으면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만 이탈 시에는 단기 조정이 빨라질 수 있는 자리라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매크로 시황 보시면요. 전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어, 다우지수는 강보합, 나스닥은 약보합, 에스앤피 오백은 소폭 하락 마감을 했고요. 미 국채금리는 단기물과 장기물이 모두 약세를 보였고, 달러 인덱스는 어, 백삼 선 초반에서 등락을 이어갔습니다. 자, 국제유가 더블유티아이 기준 칠십구 달러 초반 지지했고요. 금가격은 온스당 뭐 이렇게 오르면서 어, 강한 모습 좀 보여줬고요. 자, 이제 오늘 전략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략은 오일선 이탈 시의 단기 매도입니다. 자, 진입은 이만 삼천오백이십 이탈 시. 자, 지금 이탈하고 있죠? 자, 요거 캔들 잘 보시고 여기 매, 이탈하면 매도 들어가시는 거예요. 손절은 이만 삼천오백오십. 자, 여기 손절 기준 잡고요. 목표가는 이만 삼천사백팔십에서 사백오십까지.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리, 여기 지지받았던 자리 한번 있죠?
자, 요 자리 오일선 무너지면 하락 속도가 좀 더 빨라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매도 따라가는 전략, 예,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전략은, 어, 중심선 돌파 후에 단기 매수입니다. 진입가는 이만 삼천오백팔십. 자, 여기 상단 돌파하면 매수 따라가는 전략이고요. 손절가는 이만 삼천오백사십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자, 여기. 그리고 목표가는 이만 삼천육백이십에서 육백육십까지. 자, 여기까지 상단, 예, 여기 전고점 보고 매수 따라 들어가시는 그러한 전략입니다. 자, 여기 상야, 상방 돌파 나오면 전고점 이 자리까지 매수로 따라 들어가서 수익 챙기는 전략. 단타 매수세에 붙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두 번째 전략 세워드렸고요. 자, 세 번째 전략은요. 상단 저항 시 매도입니다. 이만 삼천육백이십에서 육백사십 이 자리죠. 자, 올려쳤다가 여기로 내려오면 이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요 상단 부분 요 자리에서 매도로 들어가시는 거고요. 어, 손절은 육백육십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고점 부분 요 자리 육백칠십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목표가는 이만 삼천오백팔십에서 오백사십까지. 자, 요 자리까지 보시는 겁니다. 위에 상단에서 아래쪽으로 매도 보시는 거고요. 어제랑 오늘 오전에도 이 구간에서 맡겼던 만큼 요 자리에서는 매도가 유리해 보여서 이 전략 드렸습니다. 자, 한 줄로 정리해드리면 오늘은 박스권 돌파 방향에 따라서 단기 매매 시나리오가 명확히 갈리는 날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장 주 초반과 다르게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날이에요. 어, 방향이 확인되기 전에는 무리하지 마시고요. 진입 시에는 과감하게, 그리고 청산은 나누어서 안전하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주 마지막 거래일 마무리 잘 하시고 주말은 시장 생각 내려놓으시고 푹 쉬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